차서 정정하고 조리방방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대학과 대학 장구의 글은 그 체제가 질서정연하고 조리와 맥락이 일맥관통하고 있어서 일목요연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한 편의 논문 또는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앞뒤가 줄줄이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러므로 경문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경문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선 대학 또는 대학 장구의 전체적인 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은 경문 일 장과 전문 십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경문을 보면은 삼강령 팔 조목을 제시하고 있고, 이 삼강령 팔 조목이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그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대학이라고 하는 것을 대인의 학문이라고 봤을 때 어른이 배우는 그런 학문은 바로 그 방법이나 내용이 삼강령 팔 조목으로 요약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 경문의 내용은 증자가, 증자가 평소에 공자께서 하신 말씀을 요약해서 정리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전문 십 장은 바로 경문에 대한 풀이의 과정으로서 증자의 설명을, 증자의 설명을 증자의 문인들, 제자들이 정리한 것이다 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문 일 장은 모두 일곱 절로 되어 있는데요. 칠 절로 되어 있는데 일 절에서는 삼강령을 제시하고 있죠. 그래서 삼강령은 명명덕, 자기의 명덕을 밝히는 것으로서 수기의 과정이고요. 신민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을 새롭게 하는 것으로서 치인의 과정이에요. 자, 나의 명덕을 밝히고 그것을 기반으로 백성들, 백성들도 스스로 명덕을 밝힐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신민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명명덕과 자신의 명덕을 밝히는 것과 백성들 개개인의 명덕을 밝히는 것이 결국 최종적으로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는 지선의 경지입니다. 그래서 지선에서 그친다. 지선에 그친다라고 하는 것은 지선에 도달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명명덕, 신민, 지어, 지선을 삼강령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이 지선의 경지에 도달하는 것, 즉 지지선, 지선의 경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지지, 도달할 그 목표 지점, 목표 지점을 인식하는 데 있는 거죠. 목표 지점이 무엇인가를 우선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서 결국은 능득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강령을 제시를 하고 이 삼강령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선 지선의 소재를 알고 그리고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서 지선의 목표 지점에 도달하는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삼 절에서는 일 절과 이 절을 일 절과 이 절 두 구절을 묶어가지고 결론을 짓는 것이죠. 그래서 본말, 시종으로 나누어가지고 이 본말에 관한 것은 일자, 아, 일 절 삼강령에 관한 것을 말한 것이고요. 시종은 바로 시종은 이 절에서 즉 지, 지, 지선, 지선의 경지에 도달하는 지적인 측면과 행적인 측면을 나눠놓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말할 때 본은 명덕이고 말은 신민이며 시, 시종할 때 시는 지지, 그칠 부분을 아는 것, 즉 목표 지점을 인식하는 것. 종이라고 하는 것은 능득 그 목표 지점에 도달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 절에서는 팔 조목을 제시하고 있고 오 절에서도 팔 조목을 제시하고 있는데 차이점은 이거는 공부하는 과정이고 이거는 효과, 효용성의 과정이다. 공효의 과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역추적인 설법, 이거는 순추적인 설법의 방법을 쓰고 있다. 그래서 팔 조목은 경물, 치지, 성의, 정심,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인데 경물, 치지, 성의, 정심, 수신이 바로 명명덕하는 과정이고요. 재가, 치국, 평천하의 과정이 바로 신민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다시 물격 지지로 보면은 이거는 지소지, 요 이 절에서 말한 이 절과 연결이 되는 거죠. 지소지 과정이고 의성, 심정, 신수, 재가, 국치, 가제, 국, 국치, 천하평은 바로 득소지의 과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과 칠 절은 다시 사 절, 오 절이 이 두 구절을 묶어가지고 어, 총, 총체적으로 결론 짓는 말씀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는 천자에서부터 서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간들은 전부 수신을 근본으로 삼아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칠 절에서는 이 수신을 근본이라고 한다는 이 본자를 받아가지고 다시 여기 삼 절에서 얘기했던 것을 얘기했던 것처럼 본말 후박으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본은 수신의 문제이고 말은 천하, 국, 가의 문제요. 후하게 할 대상은 가정이고 박하게 할 대상은 상대적으로 국과 천하라고 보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잠깐 그 언급을 하지 못한 것이 있는데요. 자, 일 절에서 삼강령을 제시했는데 이때의 이 지자, 지자 그쳐야 할 곳, 도달 지점이죠. 요것을 받는 겁니다. 받아서 이 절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육 절에서도 요것을 받아서 이렇게 연결 짓는 것이고요. 삼 절과 연결시켜서 육 절로 연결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전부 일목요연하게 질서가 정연하게 에, 글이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문에서는 다시 어, 경문 일 절에서 언급했던 삼강령 중에서 명명덕, 신민, 지지선의 순서대로 일 장, 이 장, 삼 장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삼강령에 대한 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사 장에서는 여기 경문 삼 절에서 언급했던 본말에 관한 해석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 장에서는 격물치지, 이제 팔조목이 나오는 것이죠. 격물치지에 관한 내용이 에, 소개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은 사실은 착, 저, 그 주간이 사라졌기 때문에 에, 주자 나름대로 보망장이라고 해가지고 어, 글을 지어서 맞춰놓은 부분입니다. 육 장은 격물치지가 끝났으니까요. 성의, 칠 장은 정심수신, 팔 장은 수신제가, 구 장은 제가 치국, 십 장은 평천하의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장부터 십 장까지는 팔조목에 대한 해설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 장은 격물치지 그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건 지적인 측면이고, 육 장과 칠 장은 성의 정심 수신의 과정이기 때문에 이건 행적인 측면이다. 그리고 팔 장부터 십 장까지는 이 행적인 측면을 미루어서 그 범위를 확대시킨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치국 평천하가 바로 추행의 측면이다라고 요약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대학 장구. 자정자왈, 정자가 말하기를. 자, 정자왈. 이 정자는 바로 이제 정명도 정이천인데요. 그래서 성씨에다가 자를 붙여가지고 이제 높이는 말인데 앞에다가 또 붙여줬어요. 자자를 붙여줘서 후학들이 선유들을, 종사 선유지칭을 했으니까요. 선유들을